리그 오브 레전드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9개의 꼬리를 가진 아리의 태생은 본인조차 모르는 수수께끼입니다. 평생 몸에 지니고 있던 한 쌍의 원석을 제외하곤 자신이 속한 바스타야 부족의 과거나 현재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는데요. 그녀에게 가장 오래된 기억은 숀산 북쪽에서 얼음여우 무리와 함께 뛰어다닌 기억입니다. 아리 자신도 본인이 얼음여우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얼음여우 무리는 아리를 동족으로 보고 무리의 일원으로 받아들여 주었죠. 그녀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지만 자신의 몸과 그 너머 영혼 세계에 흐르는 바스타야의 마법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터득해 사냥 시 필요한 반사신경을 강화하는 등의 방식으로 힘을 끌어내기 시작하는데요. 또한 날뛰는 사냥감을 진정시키는 능력을 통해 무리의 사냥을 돕기도 했습니다. 한편 아리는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왠지 필멸자의 세계에 이끌렸는데요. 어느 날 한 사냥꾼 무리가 인근에 도착하고 그중 한 명이 빗나간 화살에 맞아 목숨이 위태로워지자 그 사냥꾼의 몸에서 새어나오는 영혼의 정수를 맛보기 시작합니다. 그와 함께 사냥꾼의 기억까지 흡수하는데요. 사냥꾼의 감정을 공포에서 슬픔으로 그리고 기쁨으로 교묘히 바꿔 태양이 비추는 들판의 환영을 보며 편히 죽을 수 있도록 해주었죠. 그때부터 인간의 말을 이해하기 시작한 아리는 이제 무리를 떠날 때가 됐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인간 사회로 들어서는 아리. 그녀에겐 여전히 포식자의 본능이 남아있었지만 온갖 새로운 경험과 감정 그리고 아이오니아 곳곳의 풍습에 사로잡힙니다. 필멸자들 역시 그에 못지않게 아리에게 매료되는데요. 아리는 이 점을 이용해 아름다운 추억이나 깊은 갈망의 환영, 가끔은 슬픔 그 자체로 얼룩진 꿈을 보여주며 필멸자들의 정수를 흡수했죠. 자신의 것이 아닌 기억에 취해 희생자에게 불러온 슬픔과 비애를 느끼면서도 동시에 타인의 삶을 끝내며 환희를 느꼈습니다. 철과 돌로 이루어진 머나먼 땅에서 온 잔혹한 침략자의 모습을 보고는 눈물도 훔쳤죠. 견디기 힘든 감정이었지만 자신의 힘을 유지하기 위해선 계속해 생명을 갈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아리의 마음은 고통스러웠는데요. 하지만 자신이 훔친 수많은 환영을 보며 점차 바스타야에 관한 더 많은 걸 알게 됐습니다. 많은 부족들이 필멸자들과의 관계에서 문제를 겪고 있었고 바스타야의 옛 영광을 되돌리려는 저항 세력까지 있다는 사실을 알아내게 되죠. 어쩌면 이것이 아리가 기억하지 못하는 과거와의 연결고리일지도 모릅니다. 한 쌍의 원석을 손에 쥔 채 아리는 동족을 찾아 나서기로 마음먹습니다. 이제 다시는 빌린 기억과 낯선 꿈에 의존하지 않기로 다짐하고 룬테라에 자신의 부족이 아직 존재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어떠한 흔적이라도 남아있다면 어디든 달려가 반드시 찾아내리라 결심합니다.